근데 많이 합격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노력 안 하면 안 되고요. 노력해야 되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또 시험 합격률을 올리는 이 비방법을 알려주신다 그래서
네.
잘 담아가겠습니다.
네. 근데 요번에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본인들이 하기로는. 그래도 기왕이면 한 번 실패해보면 두 번 실패해보려면 좀 힘들잖아요.
네.
또 공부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조금 이제 그 힘들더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음, 음,
이거는 제가 원래 제가 쓰는 거예요. 이걸 잘 안 줘요.
네.
나도 돈 벌려면 내 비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정말로 그거를 한번 드려보려고.
음,
그래서 시험을 봐야 된다. 자, 무슨 뭐 시험이든 부동산 시험이든 뭐 대학 수능 시험이든 자격증 딸 때 산이나 내가 아니면 이제 해변가, 바닷가 이쪽에 가셔서 깨끗한 돌, 깨끗한 돌을 하나 주워다가 찻잔에다가 소금을 조금 약간 이제 물에다 넣어서 녹이세요.
음, 음, 네.
거기다 돌을 이렇게 집어 넣으세요.
네.
그러고 나서 문창재군이라는 글자를 세 번을 외우세요.
음. 문창재군.
네, 문창재군. 문창이 뭐예요? 공부하는 거.
네.
그죠? 문창재군을 세 번을 외운 다음에 공부하고 시험, 이제 공부하는 사람과 시험하는 사람들 생년월일, 그 다음에 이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쓰고 나서 속으로 이제 외우는 거예요.
음. 생년월일, 이름,
이거를. 합격급급여율령.
음,
요거를 외우세요. 세 번만 외우세요.
네.
그 다음에 작은 돌에 바라는 목적과 소원을 써서 조금 이제 지니고 다니세요.
음, 네.
그 다음에 시험을 다 봤죠. 시험 본 후에는 깨끗한 땅이나 아니면 물속에 갔다가 묻어줘라. 아니면 바닷가를 묻을 수가 없죠. 그럼 다른 돌과 섞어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음,
근데 돌도 이제 색깔마다 다 틀리겠지만 뭐 빨간색 펜이라든가 아니면 하얀색으로 쓰시면 돼요.
네.
근데 이름은 절대 빨간 색깔로 쓰시면 안 됩니다.
이름 빨간색 안 되고.
왜냐면 그건 죽은 사람들이나 쓰는 거니까 빨간 색깔로 쓰지 말고 그냥 뭐 하얀 색깔이나 안 보여도 되니까 까만 색깔로 이거를 써서 시험 다 본 후에요.
음, 네.
그 다음에 그거를 묻어주시면 합격하는 확률이 70%는 나와요.
오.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가정하에
네.
근데 공부 안 하면 떨어지는 거고, 이것만 믿고 공부 안 하면 떨어져야지.
<laughs> 어, 어,
근데 열심히 했는데도 왜 성과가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음,
이럴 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창재군이라는 건 내가 이제 거기다 넣을 때, 컵에다 넣을 때 이걸 외우는 거고요.
음, 네,
내가 지녔을 때 합격을 하게 해달라 라고 제가 본인이 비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문창은 공부를 잘 되게 해달라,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게 해달라는 뜻이고요.
음, 음,
합격은 말 그대로 내가 요 시험에 정말로 간절하니까 합격하게 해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자고 해서 이걸 이제 외우라는 거거든요. 그 대신 깨끗한 데 가서 주워와야 되고, 더러운 뭐 흙탕물 말고 깨끗한 바닷물에든 산이든 가서 이거를 깨끗하게 좀 씻어서 그 다음에 소금물을 타서 거기다 담궈 놔야 돼요.
음, 깨끗한, 음, 음,
담궜다가 뭐 몇 시간 담궈요?
담가놓고,
아니요, 몇 시간 안 담그셔도 됩니다. 그냥 담궈서 소금은 우리가 깨끗하게 정화를 시켜준다고 그러죠.
음, 네,
그래서 요걸 정화를 시키기 위해서 소금에다 담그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궈서 깨끗하게 천으로 깨끗이 닦아서 좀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글을 쓰시면 됩니다.
음, 어, 이것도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선생님? 그냥,
근데 이제 주스러 가는 게 일이죠. 우리가 이거를 주스러 바닷가를 가야 되고 또 깨끗한 산을 가야 되고 그러잖아요.
아, 시험을 보려고, 예, 음, 아, 부모님이 대신 해줘도 될까요?
네. 그러죠.
음,
주워다가 이제 아기가 지니기만 하면 돼요. 시험 보는 사람이 지니기만 하면 됩니다.
음, 음,
근데 호주머니 넣어갖고 다니면 아파요. 그죠? 그러니까 가방이나 내가 손에 이제 잘 달 수 있는 부분에다가 넣고 다니라는 소리예요.
음, 음. 그럼 부모님이 해줘도 된다.
네네네.
어, 그러면 그래도 부모님들이 좀 해주시면 되겠네.
그러죠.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는 마지막 시험 보는 날.
네, 네,
내가 시험을 보러 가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계란이 어떤 색깔이에요? 하얀 색깔도 있고 누런 색깔도 있죠.
네.
그럼 거기에다가 노란 색깔로
노란색으로.
색을 좀 칠하세요.
네, 네, 네,
그 계란에다가 빼쪽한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놓고 거기다 또 생년월일을 쓰세요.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어디다 놔야 되느냐. 이 지니고 다니면 깨지죠.
음,
잠깐 놓으시면 됩니다. 부엌에.
음,
올해는 재물이 부엌으로 들어옵니다.
음,
모든 안 좋은 기운도 부엌에 다 걷어내줘요. 그래서 부엌에다가 잠깐 놔놨다가 아기가 시험을 보러 가서 시험 시간이 되죠.
네, 음, 음,
그럼 이제 그대로 이제 놔놨다가 시험 다 끝났다. 요때 되면 요거를 얼른 갖다가 가까운 뭐 산이라든가 아니면 집 앞에 화단들 많으시죠.
음, 네.
거기다 묻으시면 돼요.
어,
이거는 누구도 모를 거예요.
처음 들어봐요.
제가 시험자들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오,
근데 많이 합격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노력 안 하면 안 되고요. 노력해야 되는 사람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